안녕하세요. 깐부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저희 깐부코인티비는 시장 상황에 맞게 무료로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진입가, 목표가 보내드리면서 수익도 같이 챙겨드리고 있으니 소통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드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드코인은 클럽, 에이전트, 팬 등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연결한 스포츠 플랫폼입니다. 위드코인은 실제 선수들의 경기 기록을 통계하고 선수가 스포츠 관련으로 활동하는 부분을 데이터화시켜서 이용자들에게 제공하는데요. 스포츠 선수는 자신의 경력이나 신체적인 정보를 등록하고 팬들은 정보를 보며 후원하는 수익 구조도 생긴다고 합니다. 간략히 설명하자면 스포츠 플랫폼인데 대표적인 스포츠 코인인 칠리즈의 하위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드는 시총도 규모도 작은 알트코인인데요. 상장된 거래소도 네 곳밖에 없는 데다 거래 또한 빗썸에서만 주도적으로 이루어지는 김치코인인 것 같습니다. 김치코인이라고 해서 단정적으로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 없지만 변동폭도 크고 김치 세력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으로 인해 차트가 악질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고, 전체적인 전망에 대해서는 스포츠 관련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사업을 정부에서 지원해준다는 점은 위드코인이 국내 유일인 점 같아 앞으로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시총 백억대의 소규모 김치코인이기 때문에 캔들 위쪽으로 긴 꼬리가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특별한 호재 없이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조금 더 관망하다가 분할로 매집하면서 저점 타점을 잡는 게 안전한 대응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골드만삭스 전 최고 경영자 로이드 블랭크페인은 뉴스 인터뷰에서 미국의 임박한 경기 침체에 대해 경고했고, 기업과 소비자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이에 대한 대비를 해야 한다며 강조했는데요. 정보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현물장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장 정보나 흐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로 문의주세요.